자, 그리고 이십 세기의 학자죠. 곽말약입니다. 곽말약. 곽말약은 워낙 유명한 사람이죠. 자, 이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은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곽말약의 집에 갔다 와서, 북경에 있는 집에 갔다 와서 찍은 동영상도 이미, 어, 북경반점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곽말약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보시고요. 또 하나 참고로 할 거는 곽말약이 중화인민공화국 성립하고 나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어, 이 양반이 말하자면 지금의 문화부 장관 같은 거예요. 문화부 장관이어서 이 사람이 결정해서 북경에, 어, 치가 있었던 그 내성을 모두 헐어버리는 결정을 최종적으로 한 사람이 곽말약입니다. 예, 그래서 북경에는 지금 성곽이 남아있지 않죠. 예, 그런 거하고도 관련이 있고, 또 곽말약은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십일에 무한에서, 어, 항코, 항구에서 있었던 조선의용대 창립식과도 관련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당시에, 어, 팔로군에서 그 지도위원을, 말하자면 조선의용대 지도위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 어, 우리와의 연관성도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학자로서 혼자서 종합대학을 세울 만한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곽말약에 대해서는.